아, 잠깐만. 오, 뭐야? 오! 한 칸이야 이거? 와, 미친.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진짜 와, 죽다 살아났다. 진짜로. 와, 미쳤다. 20, 21, 21에서 잡히네? 그러면은 렌더거리 21 밖에 있으니까 여기서 20으로 맞춰놓고 제가 가는 방향에 따라서 이제 또 달라지거든요. 만약에 내가 이쪽으로 갔을 때 spawner가 잡힌다. 안 잡히죠? 청크 경계선 쪽으로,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이동한다? 그래도 안 잡혀요. 이 뒤쪽으로 가볼게요. 뒤쪽으로 갔을 때 안 잡히고, 제가 왔던 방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왔던 방향으로 갔을 때 잡힌다. 그럼 이쪽에 spawner가 잡히면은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해줘야 돼요. 파이레이로 spawner를 발견하는 경우는 이제 보물방에 있는 마그마 큐브 spawner 혹은 진짜 포트리스 둘 중 하나야. 근데 보물방이 나와도 상관없거든요. 어? 보물방이다. 좋은 게 많거든요. 아, 두 개. 그렇지. 여기 있다. 나이도. 하나, 두 대, 세 대. 나이스. 오케이. 됐어. 몇 개야? 7개. 7개면 충분한데? 자, 들어가 줍시다. 어이구야. 하필 와도 이런 곳에. 여기서 그렇지, 찾았어요. 하나 깨졌는데 어차피 두 개로 찾은 거라. 여기 보면은 제가 두 번을 던져가지고 좌표값을 계산을 한 겁니다. 근데 보면은 100%라고 써져 있죠. 말 그대로 네더 좌표로 마이너스 1812에 96으로 가면은 20고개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집이랑 거리가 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어요.
1806이죠. 자, 가자. 이러면은 바로 20고개가 뜰 거예요, 아마. 두? 어? 안 뜨네? 내가 너무 밑으로 왔나? 내가 너무 밑으로 왔나봐. 좀만 위로 올라가면은 미니맵에 잡힐 거예요. 내가 이거를 확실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저 프로그램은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 이거 봐요. 바로 나왔죠. 이쪽에 또 상자가 있잖아요. 이 상자에 보면은 엄청난 아이템들이 또 있습니다. 그쵸? 이거 봐. 약탈 플러스 1을 더 붙여줘요. 말 그대로 약탈 3가 원래 최대치인데 이걸로 인해서 약탈 4로 만들 수 있어요. 무조건 챙겨가야죠. 이것도 물론 마찬가지로 밀치기 3까지 가능해. 모루를 내구성 3. 그래, 여기다가 내구성 3 바르자. 강타 IV도 있네. 강타 IV 바를게요. 날카로움 왜 안 발라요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강타 진짜 좋거든요. 그 언데드 몬스터한테는 날카로움보다 더 좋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고대 서적이랑 책 좀 넣어주겠습니다. netherite 이것도 넣어주고 갑시다. 뭐야? 여기서 오! 이쯤? 이쯤. 고! 바로 맞추네. 너무 높아. 아니네. 지금 침대가 없어서 웬만하면은 그냥 전부 다 터쳐주는 게 좋아. 때렸을 때 피를 오오오오오 오씨, 큰일 날 뻔. 피를 안 채우죠? 아, 피 채운다. 아, 이쪽이었구나. 이쯤인가? 어우씨, 바로 터뜨렸어. 나이스. 자, 이렇게 다 잡았고요. 뭐 준다. 이거 뭐야? 오호씨. Epic Shader Grab Bag? 이거 얻어온데. 경험치, 아, 경험치 안쪽으로 들어갔다. 아, 괜찮아. 어차피 나가면은 바로 먹을 수 있어요. 비축해놨다고 생각하죠 뭐. Dragon 알도 들어갔네. 이쪽에 보면은 흑운모, 그 방패 만들 때 필요한 재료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이 perfect painite가 필요한데 이거는 또 이제 그 금고 털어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또 이제 금고로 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가봅시다. 자, 들어왔고요.
뭐야? 오! 야야, 뭐 이래? 잠깐만, 이게 맞나? 아니 너무 시작부터 너무 헬인데? 그래, 일단 진주로 날아가고. 어? 오씨, 큰일 날 뻔. 나 찾았다. 엔드선까지 있어요. 나이스. 오케이, 넘어왔고. 자, 즉시회복 챙겨주고 잡아주고. 오, 아쉽네. 근데 이 겉날개만 있으면 이제 찾는 거는 식은 죽 먹기거든요. 이 대시만 있으면은 무한 겉날개야. 아니 정말. 날면서 이게 떨어지기 전에 쿨 타임이 돌아요. 나이스. 보호3. 오, 야 좋다. 챙기고. 오! 아, 오지마. 죽어. 아씨. 됐어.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자, 가면은 레벨업 엄청 잔뜩 하겠죠? 아까 엔더 드래곤. 어? 야, 어디 갔냐? 엔더 드래곤 경험치 00좌표로 갔나? 아! 야, 이거 레벨 가져와야 돼. 이거는 진짜 00좌표로 가자. 야, 이거 호박 아니야? 야, 미쳤다. 잠깐만. 와, 야, 호박마을이다. 야, 호박이. 야, 호박. 아니, 여러분들 이거 거래해주면 되거든요? 이거야말로 진짜 신받다야, 신받다. 존내 많은데 저 캐다가 경험치가 소멸될 것 같으니까 넘어가 줍시다. 와, 그림자 봐. 너무 귀여워. <laughs> 자, 영영좌표 왔거든요? 자, 영영좌표 왔는데 hitbox 표시하고 여기야. 어? 경험치가 안 보이는데? 정확히 영영좌표인데 여기? 아니 경험치, 야, 에바잖아. 야씨, 나 여기까지 왔는데 경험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경험치 너무, 야, 씨, 이건 아니지. 야, 근데 존나 예쁘다. <laughs> 아, 예쁘다. 아, 예쁘니까 용서해줄게.
그래서 호박이 5개 하나구나. 그럼 가성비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 가야 되는데 이쪽은 너무 좁아. 집으로 하기에는. 인챈트장도 둘 거기 때문에 아예 옆쪽으로 이쪽으로 할까 그냥? 그래 이쪽으로 하자. 이쪽이 나아 보이네. 좋아 좋아. 나 뭔가 이렇게 튀어나온 느낌이 좋아.